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오늘은 정말 거대한 질문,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나는 누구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 질문이죠. 이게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도 정작 제대로 답하기는 참 어려운 질문이잖아요. 내 진짜 모습은 이 육체를 넘어선 어떤 신성한 영혼일까요? 아니면 뭐랄까, 그냥 좀 똑똑하고 운이 좋았던 동물에 불과한 걸까요? 혹시 전혀 다른 길이 있는 건 아닐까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탐색할 여정이 바로 그 제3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일단 서양 사상을 아주 오랫동안 지배해온 두 가지 거대한 인간관을 먼저 보여주거든요. 하나는 우리 본질이 영혼에 있다고 보는 플라톤주의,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는 그냥 100% 물질이라고 주장하는 유물론이죠. 이 두 관점이 어떻게 우리 생각 깊숙이 자리 잡았는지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 둘과는 완전히 결이 다른 언약적 인간학이라는 관점으로 깊이 들어가 볼 겁니다. 이게 단순히 철학사를 훑는 게 아니고요. 이 관점들이 바로 지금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세상과 나를 어떻게 연결시키는지 그 점을 파고드는 게 오늘 우리의 미션입니다.
좋습니다. 마치 우리의 정체성을 두고 벌이는 거대한 재판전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증인 플라톤주의부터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관점, 플라톤주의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진짜 나는 이 몸 안에 갇혀있는 영혼이다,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생각 정말 오래됐죠? 자료에 나온 그리스 신화 비유가 아주 인상적이더라고요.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 때 재료가 부족해서 그 신들의 불, 그러니까 불멸의 영혼을 훔쳐다가 인간의 몸에 쏙 넣어주었다는 이야기요.
맞습니다. 그 신화가 서양 사상의 거의 뭐 DNA가 된 셈이죠. 몸은 죽어도 영혼은 영원하다는 믿음의 뿌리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고요. 육체는 언젠가 사라질 껍데기고 그 안에 담긴 영혼이야말로 진짜 나라는 생각. 수천 년 동안 굉장히 매력적인 이야기였죠.
그리고 이 아이디어가 근대로 넘어와서 철학자 데카르트를 만나면서 훨씬 더 세련된 옷을 입게 되잖아요. 그 유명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말이 여기서 나오고요. 그의 아이디어를 좀 풀어보면 이런 거였어요. 내 눈에 보이는 이 세상, 심지어 내 몸까지도 전부 다 환상일지 모른다. 다 의심할 수 있다. 하지만 딱 하나, 지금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나의 생각만큼은 의심할 수가 없구나. 그렇다면 진짜 나는 이 몸뚱이가 아니라 바로 이 생각하는 존재, res cogitans, 그 자체다. 이렇게 내면의 정신, 이성이야말로 진짜 나라는 관점으로 흐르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플라톤주의의 위대한 통찰은 인간의 내면, 정신, 어떤 영적인 차원을 아주 깊이 탐구했다는 데 있어요. 하지만 이 관점은 필연적으로 그림자를 만듭니다. 몸을 영원히 갇힌 감옥처럼 여기게 만들고요. 결국 우리를 세상과 분리된 아주 고독한 사색가로 만드는 경향이 있죠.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점은 겉보기엔 완전히 반대인 플라톤주의와 조금 뒤에 다룰 유물론이 공통점을 갖는다는 겁니다.
영혼이 전부라는 쪽이랑 영혼은 아예 없다는 쪽이 공통점이 있다고요? 그게 뭐죠?
바로 자율성에 대한 집착입니다. 두 관점 모두 외부의 신이나 어떤 초월적 존재로부터 내 정체성을 선물처럼 받기를 거부해요. 플라톤주의자는 내 안의 이성을 통해서, 유물론자는 내 밖의 물질을 통해서 스스로 자신의 주인이 되려고 하죠.
아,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라는 현대적인 구호의 철학적 뿌리인 셈입니다.
흥미롭네요. 결국 둘 다 홀로서기를 지향한다. 뭐 이런 거군요. 자, 그럼 이제 그 반대편 극단으로 한번 가보죠. 우리를 육체에 갇힌 유령이라고 보는 관점을 살펴봤으니까 이번엔 우리를 그냥 고깃덩어리 로봇이라고 보는 관점, 유물론입니다.
유물론은 아주 단호합니다. 영혼, 신, 그런 건 없다는 거죠. 인간은 전적으로 물질적 존재, 그러니까 뇌 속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물리, 화학적 상호작용의 결과물 뿐이라는 겁니다. 미셸 푸코가 신이 죽으면 인간도 죽는다고 말한 게 바로 이런 맥락이죠.
아,
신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사라지면 인간이라는 특별한 개념도 바닷가 모래 위에 그려진 얼굴처럼 그냥 시간의 파도에 쉽게 지워질 운명이라는 거예요.
하긴 요즘 현대 뇌과학이 발달하면서 이 주장이 점점 더 설득력 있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해요. 예전에는 영혼의 작용이라고 생각했던 뭐 사랑, 슬픔, 분노 이런 감정들이요. 사실은 뇌의 특정 부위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작용이다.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그렇죠. 마음은 곧 뇌의 활동이다 라는 주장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됐죠. 유물론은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어떤 초자연적인 기원이나 초월적인 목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장관 시간과 우연히 빚어낸 산물일 뿐이라는 거죠.
잠시만요. 그럼 그 관점대로라면 우리가 되게 소중하게 여기는 자유의지나 사랑, 도덕 같은 것들 이게 전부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일 뿐이라는 거잖아요. 뭔가 좀 허무하게 들리는데요. 그럼 대체 나라는 이 고유한 존재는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거죠?
하는 존재는 끊임없이 스스로 만들어가야 하는 의지의 산물이 된다는 겁니다. 강력한 의지로 스스로를 신처럼 창조해야 하는 존재. 니체가 말한 초인, 즉 위버멘시의 개념이 바로 여기서 출발합니다. 전통적인 가치를 모두 파괴하고 자신의 의지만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인간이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막다른 길에 부딪힌 것 같죠? 한쪽에서는 우리를 육체에 갇힌 유령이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영혼 없는 고깃덩어리 로봇이라고 하니 말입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는 바로 이 지점에서 어쩌면 질문 자체가 틀렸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정체성을 내 안에서 찾으려고 했던 시도 자체가 문제였을 수 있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드디어 제3의 길, 언약적 관점의 출발점입니다.
이 관점은 정신 육체적 전체성, 영어로는 psychosomatic holism이라는 개념에서 시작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네, 사이코 뭐라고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하하, 물론이죠. 아주 간단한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아주 훌륭한 바이올린 연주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아름다운 음악은 연주자의 영혼에서 나옵니까? 아니면 바이올린이라는 악기, 즉 물질에서 나옵니까?
둘 다라고 해야겠죠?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연주 자체가 불가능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경 역시 영혼과 육체를 구분하지만 플라톤주의처럼 이 둘을 서로 싸우는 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영혼과 육체가 완벽하게 하나로 합쳐진 온전한 전체일 때 비로소 나라는 아름다운 연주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진정한 자아는 영혼만이 아니라 영혼과 육체가 합쳐진 온전한 나 자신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전이 일어납니다. 플라톤주의에서는 육체에 갇힌 게 저주지만 성경적 관점에서는 오히려 육체가 없는 상태, 즉 죽음이 저주입니다. 우리는 육체로부터 구원받는 게 아니라 육체를 가지고 구원받는 존재라는 거죠.
아,
그래서 기독교 신학의 최종 목표는 영혼이 하늘로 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라 썩지 않을 새로운 몸을 입고 부활해서 온전한 나를 회복하는 것이고요.
그렇군요. 몸과 영혼이 화해하는 거네요. 여기서 자료는 정말 흥미로운 지점으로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라는 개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보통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면 우리 인간 안에 있는 뭔가 신적인 능력, 예를 들면 뛰어난 이성이나 양심 같은 걸 떠올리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전통적으로 아우구스티누스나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위대한 신학자들도 하나님의 형상을 인간 내면에 있는 이성이나 영혼 같은 능력으로 이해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자료는 이 관점이 자칫하면 우리를 다시 개인주의의 함정에 빠뜨리고 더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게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더 중요한 뭔가요?
바로 여기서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이 모든 걸 뒤집어 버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어떤 특별한 재능이나 이성 같은 스펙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인 관계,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아,
내가 뭘 가졌는지가 아니라 내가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가 핵심이라는 뜻이죠.
잠시만요. 안에 있는 속성이 아니라 관계 그 자체라고요? 그건 정말 생각도 못 해본 방식인데요.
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사명과 역할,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언약적 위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뭔가를 소유했기 때문에 존엄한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역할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존엄하다는 거죠.
아,
정체성의 근거가 내 안, in이 아니라 나와 타자 사이, between에 있다는 엄청난 전환입니다.
와. 그렇다면 이 언약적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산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자료를 보니까 네 가지 핵심적인 역할 혹은 소명이 제시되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네 가지 소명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형상이 얼마나 역동적이고 관계적인 개념인지 분명해집니다. 첫 번째 소명은 아들됨과 왕적 통치, sonship royal dominion입니다. 인간이 이 창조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시편 8편에 주께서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는 구절이 바로 이 역할을 노래하는 거죠.
통치라니요. 솔직히 그 단어는 좀 불편하게 들리네요. 역사를 보면 인간이 뭔가를 통치하려고 할 때마다 늘 착취와 파괴가 뒤따랐잖아요. 이게 어떻게 긍정적인 역할이 될 수 있죠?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리고 자료도 바로 그 지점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통치는 폭력적인 지배나 착취가 아니에요. 창세기에서 아담에게 주어진 첫 임무가 뭐였죠? 에덴 동산을 일구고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랬죠.
즉, 정원사처럼 돌보고 가꾸는 청지기적 돌봄이 바로 왕적 통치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생태학적 책임에 대한 깊은 신학적 근거가 되죠. 우리는 이 세상의 소유주가 아니라 사랑으로 관리하는 관리인으로 부름받은 셈입니다.
아, 그런 의미군요. 그럼 뭐 저희 집 고양이를 돌보는 것도 일종의 왕적 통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그 녀석의 소유주는 아니지만 잘 먹이고 잘 지켜줄 책임은 있으니까요. 하하, 청지기로서 세상을 돌보는 왕이라 굉장히 책임감 있는 역할이네요. 그런데 이게 다는 아니겠죠? 우리 역할이 세상을 향한 것만 있는 건 아닐 테니까요.
물론입니다. 두 번째 소명은 대표성, representation입니다. 이번엔 우리의 역할이 제사장과 같다는 건데요. 하나님을 이 세상에 드러내고 대표하는 역할이라는 거죠. 고대 근동에서 왕이 자신의 영토 곳곳에 자기 형상을 새긴 조각상을 세워둠으로써 이 땅은 나의 통치 아래 있다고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살아있는 형상, 즉 살아있는 조각상이라는 겁니다.
오,
우리의 삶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세상에 보여주는 역할이죠.
살아있는 조각상, 살아있는 성전이라니. 그건 정말 강력한 이미지인데요. 그럼 제 일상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제가 이 세상을 대하는 방식 자체가 일종의 예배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 생각의 연장선에 세 번째 소명이 있습니다. 바로 영광, 글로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거울과 같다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기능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이 세상에 비춰진다는 거죠. 자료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 연결을 제시합니다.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그 거울이 깨지고 영광을 반사하는 기능이 손상되었지만 마지막 아담인 그리스도를 통해 그 형상이 회복되고 우리는 다시 그 영광을 비추는 존재로 변화되어 간다는 겁니다.
아,
고린도후서 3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는 약속이죠.
깨진 거울이 회복된다는 희망이 담겨 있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소명은 무엇인가요?
마지막 네 번째는 예언자적 증언, prophetic witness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고 증언하는 예언자적 사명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 언약적 존재의 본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응답이 바로 제가 여기 있습니다. 히네니라는 대답입니다. 자료는 여기서 아주 극적인 대비를 보여주는데요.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부르셨을 때 죄를 짓고 두려워서 숨어버린 아담의 침묵. 그와 반대로 천사의 부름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자신의 삶을 내어놓은 마리아의 응답. 그리고 인류를 대표해서 보라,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라고 응답하신 예수의 모습을 대조합니다. 결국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존재의 핵심이라는 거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쭉 종합해보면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 안을 깊이 파고들거나 나를 구성하는 물질을 분석하는 것만으로는 온전한 답을 찾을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오히려 나를 부르시는 신적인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나에게 맡겨진 역할을 수행하며 발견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내가 스스로 디자인해서 만들어내는 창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불려진 존재라는 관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우리가 가진 이성이나 능력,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와 상관없이 모든 인간이 왜 존엄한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내가 가진 스펙, 즉 소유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역할, 소명에 있고 내 안의 능력이 아니라 나를 향한 외부의 부르심에 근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탐구한 내용에 따르면 당신의 정체성은 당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창조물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주어진 부르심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부르심 앞에서 아담처럼 숨어 침묵하고 있나요? 아니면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 질문을 당신 자신에게 던져보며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